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사진 찍기 좋은 계절이라서 외부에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는데요. 기본적인 셔터 버튼만 눌러서 사진을 찍으시고 스마트폰 카메라의 설정을 제대로 잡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카메라 설정을 제대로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 카메라를 실행하게 되면 기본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에 보시면 줌 기능이 있죠. 기본값은 한 배로 나와 있는데요. 세 배, 다섯 배, 열 배까지 지금 제 스마트폰은 지원을 합니다. 아, 스마트폰에 따라서 열 배까지 지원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이상 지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제 스마트폰은 다섯 배까지는 광학 줌이라서 스마트폰 하드웨어에서 지원하는 줌 기능이 되겠고요. 그 이상으로는 소프트웨어 줌이 되겠습니다. 화질이 선명하게 나오는 것은 광학 줌 상태가 선명하게 나오고 그 이상 되는 소프트웨어 줌은 광학 줌에 비해서는 화질은 떨어지게 되겠죠. 자, 하지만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차이는 큰 화질의 손상 없이 깔끔하게 보이게 됩니다. 자, 터치해서 배율을 높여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세 배고요. 그 다음은 다섯 배죠. 자, 그 다음은 열 배가 되겠습니다. 열 배까지는 아주 깔끔하게 나오죠. 자, 그 이상 되는 배율이나 또는 한 배와 세 배 사이, 세 배와 다섯 배 사이, 그런 사이에 있는 배율을 조절할 때는 화면에 손가락 두 개를 터치한 상태에서 벌려주게 되면 이렇게 확대가 되겠죠. 자, 제 스마트폰은 소프트웨어 줌이 백 배까지 되기 때문에 지금 백 배가 나오게 되겠고요. 배율이 그 이하로 나오는 스마트폰도 있겠습니다. 자, 손가락 두 개를 터치해서 좁히면 배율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십이 점 칠 배라든지 육 점 구 배 이런 중간 단계 배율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한 배로 돌아가려면 우측에 있는 한 배를 눌러주시게 되면 한 배로 돌아가게 되겠고요. 그 다음 광학줌이 있죠. 스마트폰 화면에 손가락 두 개를 터치해서 줄여주게 되면 찍히는 구역이 더 넓어지죠. 자, 이런 것은 광각이라고 하죠. 좀 더 넓은 구역을 찍어주게 되겠습니다. 항상 기본 배율을 두고 처음에 구도를 잡은 다음 배율을 조절을 하면서 최적의 구도를 찾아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인물사진, 사진, 동영상, 더보기라고 있는데요. 자, 인물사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세 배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이 경우는 인물사진 찍을 때 뒷배경을 뿌옇게 날려서 좀 더 피사체가 돋보이게 할 때 이용하게 되죠. 자, 제가 앞쪽에 손을 놓게 되면 뒷배경이 과다하게 흐려지죠. 자, 이걸 보케라고 부르죠.
이런 식으로 주된 피사체를 좀 더 돋보이게 하려고 할 때 인물 사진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인물 사진은 꼭 인물 사진뿐만이 아니고요. 피사체를 강조할 때 이용을 하죠. 자, 예를 들어 여기 나무가 있죠. 자, 이 나무를 강조하고 뒷배경을 흐려주려고 할 때 이렇게 인물 사진을 두게 되면 이 나무는 강조하면서 뒷배경은 흐려주게 됩니다. 그 대신 이렇게 인물 사진 상태에서 찍을 경우에는 주된 피사체와 그 뒷배경의 거리가 멀수록 이렇게 좀 더 뿌옇게 나오게 되죠. 이 보케 효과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는 내가 찍고자 하는 주된 피사체 뒤쪽 배경이 멀리 떨어질수록 좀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사진으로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좌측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설정이 나오게 되죠. 자, 첫 번째로 플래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플래시 기능을 누르게 되면 자동 모드와 그 다음 상시 모드가 있죠. 자동 모드는 화면 밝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플래시가 켜지게 되는 것이고요. 상시 모드는 셔터를 누를 경우 플래시가 항상 켜지게 되겠죠. 이 플래시는 상황에 따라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타이머 기능이죠. 자, 타이머 기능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 초, 오 초, 십 초가 기본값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자, 이 초를 주게 되면 이 초 후에 자동으로 셔터가 눌리게 되죠. 자, 이 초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 사진 셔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초 후에 사진이 찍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오 초도 마찬가지죠. 오 초 후에 사진이 찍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화면에 나와야 하거나 또는 단체 사진 같은 것들을 찍을 때 이 타이머 기능 많이 이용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셀카 찍을 때도 타이머 기능 많이 이용을 하시죠. 자, 그 다음에 풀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 풀은 화면의 비율이 되겠습니다. 기본값은 십육 대 구로 나올 텐데요. 가로 대 세로 비가 십육 대 구가 되는 거죠. 일 대 일의 경우에는 가로와 세로가 일 대 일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대 삼의 경우에는 보통 사진을 찍으면 기본 가로 세로 비가 사 대 삼이죠. 사진의 기본 가로 세로 비는 사 대 삼이고요. 십육 대 구는 영상의 가로 세로 비가 되겠죠. 그 다음 풀이 있죠. 자, 풀의 경우에는 스마트폰 화면을 완전히 채우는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요즘은 풀이나 십육 대 구로 찍은 다음 내가 원하는 부분만 잘라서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이용할지에 따라서 선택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풀로 찍은 다음 내가 원하는 구역만 크롭, 즉 잘라서 이용하게 돼요. 자, 그 다음 십이 엠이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십이 엠, 오십 엠, 이백 엠 세 가지가 나오죠.
이백 엠으로 주게 되면 화질이 제일 고화질이 되겠죠. 그 대신 사진 용량은 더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보통 크롭해서 이용할 경우에는 해상도가 높은 게 좋겠죠. 자, 그럴 때는 오십 엠이나 이백 엠 이용을 하셔서 필요한 부분만 크롭해서 쓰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십이 엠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죠. 자, 그 다음은 모션 포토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모션 포토를 누르게 되면 셔터를 찍는 순간 앞뒤로 일 초 정도의 시간이 더 찍히게 됩니다. 일종의 영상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죠. 자, 지금 한번 찍어 볼까요? 지금 모션 포토 켜진 상태죠. 자, 셔터를 누르겠습니다. 자, 일부러 카메라를 돌려서 움직임을 줬는데요. 어, 찍힌 사진을 확인해 봅니다. 자, 그 다음 모션 포토 보기 누르면, 자, 이렇게 앞뒤로, 어, 일정 시간 동안 움직이는 게 같이 찍히죠. 자, 이렇게 모션 포토로 찍었을 경우에는 그 모션 포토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사진 한 장으로 빼낼 수가 있죠. 이런 장점 때문에 모션 포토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좌측 상단에 사각형이 겹친 버튼의 경우에는 얼굴 사진을 찍을 때와 필터를 적용할 때 두 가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얼굴 사진을 찍을 때 턱선을 조절해 준다든지 부드럽게 만들어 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이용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 필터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필터를 적용을 해줄 수 있죠. 자, 다양한 필터를 적용을 해서 사진을 좀 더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흑백 사진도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좀 더 분위기 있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원본 누르면 원본 상태가 되겠죠. 자, 이것도 필요에 따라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중앙에 보시면 노란색 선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게 수평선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기울여 볼게요. 자, 이렇게 기울여 보시면 노란색 선이 없어지고 하얀색 선 두 개가 나오죠. 자, 지금 수평이 맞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사진은 되도록이면 수평을 맞춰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노란색 선이 나오도록 하면 수평이 잡히게 됩니다. 반드시 사진 찍을 때 이 수평선은 꼭 맞춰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좌측 하단 톱니바퀴 설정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촬영 구도 추천 켜보겠습니다. 자, 다시 카메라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중간에 보이지 않던 하얀색 동그라미와 속이 채워져 있는 동그라미가 나오죠. 자, 카메라를 돌려볼까요? 카메라를 움직여 보시면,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겹쳐지게 되죠. 자, 최적 구도 추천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비껴나면 동그라미가 벗어나죠. 자, 이거보다는 이게 더 최적 구도라는 뜻이죠. 자, 물론 이건 정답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구도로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요. 사진 구도를 잡으실 때 일단 이 베스트 샷 상태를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구도를 잡아 주시는 것이 여러분이 원하는 구도를 잡기가 더 좋겠죠.
자, 다시 설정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촬영 버튼 밀기 기능인데요. 자, 이 기능은 촬영 버튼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밀게 되면 여러 장이 동시에 찍히는 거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 장이 동시에 찍히게 되죠. 순간 포착이 필요한 사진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터치해서 밀어주시게 되면 연사로 찍히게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잘 찍힌 사진만 골라낼 수 있기 때문에 피사체가 움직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연사로 찍으시면 깔끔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설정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워터마크죠. 요즘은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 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 사진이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왠지 찝찝하죠. 내가 찍은 사진이라는 것을 확실히 표시하기 위해서 워터마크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워터마크 표시하게 되면 사진을 이렇게 찍게 되면 사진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좌측 하단에 워터마크가 들어가게 되죠. 이름과 찍은 날짜와 시간까지 나오게 됩니다. 일종의 내 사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워터마크를 터치하고 기다리면 워터마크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날짜와 시간을 추가하거나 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글씨 글꼴이라든지 정렬 방식도 정해줄 수 있습니다. 좌측, 중앙, 우측으로 지정을 해줄 수 있고요. 상단이나 하단으로 지정을 해줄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직접 추가한 정보에 편집 버튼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이름을 여기 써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IB 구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름을 넣어 주셔도 되겠고요. 닉네임을 써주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시 설정 들어갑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시면 대상 추적 에이에프라고 있죠. 자, 이 경우는 촬영 대상이 움직일 경우 초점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 대상 추적 에이에프를 이용을 하시면 피사체가 움직이더라도 계속 그 피사체를 추적해서 초점을 잡아주는 거죠. 대상 추적 에이에프 켠 상태에서 다시 카메라로 들어왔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저 멀리 있는 물체를 선택을 했어요. 자, 세 배로 올린 다음 여기 있는 하얀색 표시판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카메라로 움직여도 그 대상이 계속 추적이 돼서 초점이 맞게 되죠. 자, 만약 화면 밖으로 나가면 그때는 안 되겠죠. 자, 하지만 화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다시 추적을 해주게 됩니다. 자, 계속 기억을 하고 있어서 화면을 잠시 벗어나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그 피사체가 화면 안으로 들어오면 추적을 해주게 됩니다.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을 때는 꼭 필요한 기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수직 수평 안내선이죠.
이 수직 수평 안내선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되도록이면 꼭 켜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수직과 수평 안내선을 켜놓게 되면 구도 잡기도 편하시고 피사체 위치시킬 때도 아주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촬영 방법인데요. 자, 촬영 방법 들어가시면 음성 명령으로 촬영할 수도 있죠. 스마일, 김치, 촬영, 찰칵이라고 말하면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손을 움직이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촬영하면 좋겠죠. 그 다음은 floating 촬영 버튼이죠. 스마트폰 화면 위에 아무 곳이나 내가 원하는 곳을 터치해서 촬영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은 손바닥을 카메라 앞에 내밀면 촬영이 되겠죠. 자, 이런 기능들을 이용을 하셔서 셔터 버튼을 카메라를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floating 촬영을 선택을 했는데요. 지금 촬영 버튼이 여기 올라와 있죠. 자, 터치해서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아무 곳이나 내가 가져다 놓을 수 있어요. 자, 스마트폰을 잡는 위치에 따라서 좀 더 편리한 위치에 가져다 놓고 촬영 버튼 누르면 바로 촬영이 되겠죠. 그 다음 나머지 부분도 필요할 때 활용을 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기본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대로 알고 이용을 하시면 좀 더 원하는 사진을 멋지게 찍을 수가 있겠죠. 자, 기본 설정들 제대로 설정해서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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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